화전 uphill에 도전하는 홍동수 씨. 들뜬 마음에 엉덩이 춤이 절로 나오는가 보다. 그땐 미처 알지 못했을 겁니다. 영하의 날씨에 고프로 배터리가 방전될 것이란 것을, 그리고 본인조차도 방전될 것이란 것을. 가는 길은 매우 미끄럽고 매우 미끄러웠습니다. 험로를 만났습니다. 돌밭입니다. 그래도 팀 혼돈수의 리더답게 꽤나 잘 빠져나갔습니다. 꽤 경사진 uphill도 원킬로 해치워버렸습니다.
야, 역시
역시 홍동수.
홍동수.
그렇게 결전의 시간이 다가왔고 드디어 화전 uphill에 도전해봅니다. 넘어지고 넘어지고 한없이 비비고 있던 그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요? 밀어주고 또 밀어주고 한 번 더 밀어주고 결국 초입에서 클러치가 타버린 홍동수는 모터월드에 입고를 시켰습니다. 끝.